왔어요. 오랜만에. 그래서 너 어떻게 지내니? 그래서 나 지금 그냥 죽지 못해 살고 있지. 이렇게 말을 하니까 그래? 그럼 너 잠깐 나와라. 나랑 바람이나 쏘이자. 그렇게 있으면 우울하니까. 그러니까 이제 그게 저한테는 그 집에 있다가 그 죽음으로부터 이제 살짝 벗어날 수 있는 어떤, 아 그래? 아 그럴까? 그럼 바람을 한번 쏘여볼까? 이렇게 하고 나갔던 게 이제 음, 타 회사 어떤 네트워크였었어요. 근데 그게 좋은 회사는 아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가서 저도 그쪽에서 몇 개월을 또 죽기 살기로 열심히 해봤지만 재미를 별로 못 보고 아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 참에 이제 누군가가 저한테 CLASSEUM을 소개를 해주신 거죠. 근데 처음에 어떻게 했어요 제가? 아, 너무 좋다 했겠어요? 아니 그냥 다 지네끼리 좋다고 하지. 그래, 아이고 비슷하네. 사업자님도 비슷하고 뭐 다 다단계 아니라고? 아이고 딱 보니 다단계인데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저도 저 뒤에서 앉아 있었겠죠. 그렇게 앉아 있는데 화장품 데모를 하면서 그 다음에 그 식품 조금 아까 막 그 Clatoktok 뭐 이런 식품을 먹으면서 제가 네, 달라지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왔더니 음, 저 또 놀란 게 뭐냐, 어, 대통령도 계셔 여기에. 꿈의 대통령. 그래서 어, 그분 걸 또 들으면서 제가 이제 생각이 자꾸자꾸 바뀌고, 어 그래? 그럼 진짜 여기 있으면 내가 구름의 삶을 살 수 있을까? 그때만 해도 너무 먼 얘기였었어요. 저하고는 너무 먼 얘기였고 자신도 없었고 뭐 가오도 없었고 <laughs> 돈도 없고 막 이런 상태에서 이제 여기에 왔는데, 여기에서 그래? 얼굴을 바르고 먹고 하니까 이 주 된 다음에 이 주 만에 어, 동생과 친구들을 만났더니 그들이 뭐라고 했냐면, 어? 너 뭐 했어? 얼굴에. 금방 알아보는 거예요. 너 뭐 했지? 아, 너 요즘 힘들다더니 살만한 거 아니야? 너 시술 받고 왔지? 뭐 이런 말까지 이제 저한테 한 이 주에서 한 달 사이에 막 그런 말을 막 하면서 저는 그렇게 말했죠. 나 그냥 화장품만 바꿨어. 그래 뭔데 나도 줘봐. 이제 그게 저가 이제 점장을 가는 계기였고, 그렇게 해서 점장 가니까 아시잖아요. 저 한 달 점장 가면 보통 뭐 천만 원 좀 안 되게 받잖아요. 그러니까 좀, 전 좀 빨리 갔고, 그렇게 하면서 와, 이제 그 빚을 일부러도 이제 갚을 수 있는 수입이 이제 CLASSEUM에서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. 재밌잖아요. 그리고 먹고 써보고 주변 사람들이 다 해보니까 어? 이거는 내가 굳이 사람들한테 홍보 안 할 이유가 없고 전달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. 그 이렇게 좋은데? 어, 해야지. 그리고 저는 또 이제 제품을 먹으면서 뭐가 좋아졌냐면, 어, 그렇게 죽을 순간까지 갔으니 얼마나 스트레스가 심했겠어요. 당 사백삼십 막 이렇게 나왔었거든요. 인슐린 맞으면서도 안 떨어지고 이런 상태였는데, 그렇게 하다가 저희 제품 먹고 났는데 이제 얘가 계속 떨어지고 저혈당이 오니까 병원에서는 아, 이게 인슐린, 그 이제 인슐린은 끊었고 약을 반씩 잘라서 드세요. 그러니까 저는 좋은 의사를 만났던 거예요. 근데 지금 제가 저희 소비자, 아니 소비자 아니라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 중에 당 있는 분들 계시거든요. 그분들이 병원에 가면 그분들도 당연히 이게 당이 떨어지잖아요. 떨어지니까 저희 제품으로 당이 떨어지니까 병원에 가서 의사분한테 제 얘기 듣고 가서 얘기를 했더니 그럼 당연히 의사가 약을 줄여줄 거라고 기대하고 가셨는데 안 줄여준다는 거예요. 뭐라고 하냐면 어, 제가 드린 병원약 말고 뭐 다른 거 드시죠? 이렇게 물어본대요. 그래서 어, 네, 다른 식품 없습니다. 그 식품 끊으세요. 이 약 드세요. 이렇게 얘기하는 게 그런 의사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병원을 옮겼대요. 똑같이 하신대요. 음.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렇게 건강까지 저는 이제 지금 이제 당뇨약을 끊은 상태고, 그러니까 이렇게 내 건강, 그다음에 외모 젊어지고 있고 이런 제품을 만나서 젊어지고 있고 정말 내 인생의 리즈 시절을 다시 갱신하고 있는 이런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이 CLASSEUM을 어떻게 하겠어요? 할 수밖에 없고 반드시 여기서 성공해야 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CLASSEUM 사업을 전달하고 있습니다. 네.